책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한 정보 습득이 아닙니다. 우리는 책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만나고 잊고 있던 기억을 떠올리며 때로는 스스로를 위로받기도 하죠. 책은 단순한 활자의 나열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는 힘을 가진다. 조셉 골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책을 통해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 바로 비블리오테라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책 한 구절은 비블리오테라피 조셉 골드의 저서입니다. 저자인 조셉 골드는 런던에서 태어나서 위스콘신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그는 삼십구 년 동안 대학 교수로 재직했으며 이십사 년 동안 캐나다 월터루 대학에서 영문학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문학이 단순한 읽을 거리가 아니라 인간의 내면을 치유하는 강력한 도구라고 강조합니다. 비블리오테라피는 독서를 통한 심리치료를 의미합니다. 고대 그리스 테베 도서관 입구에는 영혼을 치유하는 곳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책을 오래전부터 단순한 정보 수단이 아닌 인간의 감정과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역할을 해왔다는 거죠. 책을 읽는 행위는 누구에게나 좋은 것이지만 왜 하필이면 소설과 같은 문학작품을 읽어야 할까요? 조셉 골드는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문학은 상처받은 인간의 영혼을 치유한다. 이 책은 바로 그 이유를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설명합니다. 문학은 인간의 생존 전략이다. 어떤 사람들은 시나 소설의 시대가 끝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자는 문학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인간의 생존 전략이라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문학을 통해 삶을 배우고 감정을 정리하며 때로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기도 하죠. 독서를 통한 마음 치유. 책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곧 그가 가진 이야기이다. 우리는 매 순간 자서전을 써내려가고 있다. 독서는 두뇌의 보건체조이자 인생을 살아가는 훈련 코스다. 즉, 우리가 읽는 책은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삶의 의미를 찾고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메타포, 즉 은유가 가진 힘도 강조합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고 의미를 전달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어떤 시에서는 도심의 거리를 부드럽게 들이킨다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것은 눈이 내리는 장면을 음료를 마시는 동작으로 비유한 것이죠. 이렇게 문학을 통해 우리는 언어의 힘을 배우고 더 풍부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비블리오테라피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독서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는 강력한 도구다. 책을 읽으며 우리는 자신의 삶을 다시 해석할 수 있다. 은유와 문학적 표현을 통해 감정을 풍부하게 만들 수 있다. 오늘의 실천 과제는요. 오늘 하루 나에게 필요한 책을 골라서 삼십 분 동안 읽어보는 겁니다. 읽으면서 떠오르는 감정을 일기처럼 기록해보는 거죠. 문학 속에서 나와 닮은 인물을 찾아보고 그 인물의 감정을 따라가 보세요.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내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낀다. 책 속에서 위로를 얻고 새로운 시선을 발견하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